재밌겠지?
아니요.
동그라미 A, 그 다음에 동그라미 A 하면 여기가 별표가 되겠지. 동그라미 A니까 여기가 별표 나와 안 나와? 나오겠지?
네.
그 다음에 동그라미 동그라미 A 대 A 별표는 육 대 사지.
네.
그러니까 삼 대 이 나왔어 안 나왔어? 그러니까 여기 동그라미 별표 대 별표 X는 또 삼 대 이란 얘기지?
잠깐만요. 이건 제가
동그라미 A 대 A 별표 맞잖아.
뭐 자, 내, 나한테 전화했는데 뭐.
동그라미 A 대, 원래 그래. 스팸이야. 동그라미 A 대 A 별표는?
아니, 공일공이었어요.
그래, 스팸이라니까. 동그라미 A 대 A 별표는 육 대 사지. 삼 대 이지.
네.
그러니까 이게 사 대 X잖아. 그럼 삼 엑스는 팔이니까 X는 삼분의 팔 나와 안 나와?